아가들! 아가들 일로 와! 캉갈이라는 견종인데요. 늑대 잡는 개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늑대 잡는 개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늑대 잡는
난리도 아니에요. 음. 음. 먹어 이제. 삼촌들이에요. 얘가 아톰이고 얘가 코난이에요.
똥, 똥도 못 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잘 들어가 있는데?
아톰 코난이 집이에요.
아, 이게 아톰 코난 집이에요?
네, 얘네 집은 저렇게 크게 있는데 꼭 저기 가서 저러고.
가리킴을 받는 존재, 그리고 하나의 선생님의 존재로 아톰 코난이 딱 이렇게 열어주면 아톰하고 코난이 이걸 이렇게 끌고 다닐 거예요. 이거를 싹 뺐더니 어? 이 안에 간식이 있네.
Oh yeah.
기 좀 살았는데? 오. 어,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한다니까 저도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려고요.